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나에게 넘어가기 힘든 약점 하나 있지. 어때, 궁금하니? 궁금하다. 궁금하다. 그래, 알려줄게. 그건 바로 술. 마실 거야, 마실 거야, 마실 거야, 마실 거야. 먹고 죽어, 먹고 죽어, 먹고 죽어, 먹고 죽어.
자, 정숙하시기 바랍니다. 정숙하시기 바랍니다. 수련회 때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수련회 때 받은 은혜만큼 함성을 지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뭔가 약간 모자란 것 같지만 이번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 조교의 말에 무조건 순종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무조건 순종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윤덕사 형제 엎드려 뻗쳐! 일어서! 아, 은혜가 충만, 은혜가 충만함이 느껴집니다. 자, 본 조교는 여러분들의 은혜를 끝까지 지키기 위한 특별 조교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민, 민강한 형제의 설명을 들었다시피 신앙에는 다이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이빙이 원래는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야 되는데 신앙에서는 다이빙에서 안 나와요. 그럼 뭐예요? 익사를 하는 겁니다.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조교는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익사를 방지하기 위해 지금부터 특별 훈련들을 실시하겠습니다. 자, 도우미 등장!
실시!
자, 김희준 훈련생 자기소개 부탁한다.
어, 이쁘다.
저는 예쁜 미모를 가진 김혜주입니다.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누가 이쁘다고 했어?
저기 독성이 삼촌이 그랬습니다.
다시 엎드려 뻗쳐! 신앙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정말입니다.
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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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혜주 훈련생은 어떤 거에 약한가?
저는 믿음에 약합니다.
또 거짓말을 하는 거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자, 아까 영상에 뭐라고 나왔나? 김혜주 훈련생은 술에 약하다. 알겠는가?
알겠습니다.
일어나! 자, 그부터 지금, 지금부터 그러면 김혜주 훈련생은 술에 또 술 앞에서도 은혜를 지키는 훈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럼 김혜주 훈련생은 술 앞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마시지 않겠습니까?
아프다고 거짓말을 하겠습니다.
아프다고 하면 안 되지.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아프다고 했다가 진짜 아프면 어떡합니까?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자, 그럼 김혜주 훈련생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술을 마시지 않겠다고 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김혜주 훈련생, 친구를 만나는 게 나쁜 게 아니고 바깥에 나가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세상에서는 죄를 짓기 쉬우니까 조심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움이
실시!
동무들이 좀 허접하지만 그대로 그냥 봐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동무들은 무슨 역할입니까?
저는 태주 친구 역할을 하겠습니다.
저도 해주 친구 역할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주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은혜를 어떻게 지키는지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시!
어, 여보세요?
태주야, 놀까?
어. 아, 그래.
땡! 언제 표셔! 놀자고 하자마자 바로 넘어가는 게 어디 있습니까? 다시 일어나! 다시 훈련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대로 된 훈련 실시!
어, 얘들아 왔어? 어, 어 많이 늦었네.
아, 늦었으니까 소주 한 병.
어? 아니, 나 소주 안 마셔 이제.
아, 왜?
어, 재수없어.
아니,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셔서 술 못 마셔.
그럼 밥이나 먹을까?
그래.
난 삼겹살에 자몽 소주.
아, 그럼 나도 갈까?
그래, 가자, 가자, 가자.
한 잔으로는 안 취해. 가자, 가자, 가자.
아, 저 정신 상태를 봐라, 정신 상태를. 자몽 소주 한 잔에 벌써 삼천 마리 넘어갔구만. 자, 이제 삼 주 김혜재 훈련생 등장하겠습니다. 삼, 이, 일. 야,
저 안 취했어요.
그냥 한 방에 넘어갔구만. 한 방에 넘어갔어.
또 있습니다.
아, 김혜재 훈련생 이게 몇 개인가?
열두 개 아니에요?
아니, 그냥 돌았구만. 자, 빨리 데리고 나가.
예.
조교님.
자, 이것이 바로 신앙의 다이빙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정말 지혜롭게 넘어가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아멘.
자, 다음 훈련생들을 불러서 다음 훈련에 돌입.
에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개미이다. 개미이다.
나에겐 넘어가기 힘든 약점 하나 있지. 어때, 궁금하니?
궁금하다. 궁금하다.
그래, 알려줄게. 그건 게으름. 누울 거야, 누울 거야, 누울 거야, 누울 거야, 뒹굴 거야, 뒹굴 거야, 뒹굴 거야, 뒹굴 거야.
다음 훈련생 나온다. 실시.
실시. 훈련생 김혜민입니다.
그래, 김혜민 훈련생.
네.
너는 집에 혼자 있을 때가 가장 약하는 거 알고 있나?
몰랐습니다.
집에 혼자 있을 때 보통 무엇을 하지?
핸드폰으로 유튜브 보고 있습니다.
그래, 그렇게 재밌는 것을 보고 있을 때 교회에서 모임 있다고 오라고 전화가 온다.
아, 와장창 깨집니다.
은혜가 깨지지? 그래, 너는 집에 혼자서 뒹굴뒹굴하고 있을 때가 가장 약한 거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래, 그러면은 그 상황을 넘어가기 위해서 은혜를 깨지 않는 훈련을 해보겠다. 지금부터 잘할 수 있겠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 김혜민 훈련생은 지금부터 웹툰과 영상을 보도록 한다. 실시!
실시.
그래, 이렇게 두세 시간이 지나고 교회에서 모임 있다고 전화가 온다.
어우, 좋겠다. 편하게. 혜민아, 뭐해?
어, 어, 저 그냥 있는데요.
바쁘니?
아, 좀 바쁜데.
오늘 추석 음식 준비하는데 교회 와서 같이 도와줄래?
지금요? 아, 네, 가야죠. 제가 가서 뭐 할까요? 아, 네, 이따 봬요.
그래, 이따 보자.
승리했어, 김혜민 훈련생. 아주 좋았어. 이대로 쭉 잘할 수 있겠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그러면 나는 잠깐 일이 있어서 잠깐 가봐도 되겠나?
네, 다녀오십시오. 충성!
쭉,
멋있다.
아, 왜, 왜 지금 오래 왜, 왜?
아, 맞다, 김혜민 훈련생. 이렇게 뒤에서 재 짖는다고 내가 모를 줄 알았나? 엎드려 뻗쳐. 일어서. 잘할 수 있겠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 이리 와. 너 이제부터 그러면 안 된다.
헤이 브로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나에게 넘어가기 힘든 약점 하나 있지? 어때, 궁금하니? 궁금하다. 궁금하다. 그래, 알려줄게. 그건 들판니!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싸울 거야, 대들 거야, 대들 거야, 대들 거야, 대들 거야.
주 다시 등장, 주 다시 등장, 주 다시 등장, 주 다시 등장, 주 다시 등장. 훈련 잘 봤습니까? 잘 봤습니까? 자, 다음 훈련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은수 훈련생 등장!
자! 제 이름은 민은수입니다.
그래, 민은수 훈련생. 저 박수, 박수를 치고만 똑바로! 민은수 훈련생은 어디 약한가?
저는 들판에 약합니다.
아, 들판니, 아까 그 영상에서 왔던 그 들판니.
네, 맞습니다.
우리 들판이라면 원래는 이강인 집사님의 따님이자 이경아 자매님의 저기 친척 자매자 민강한 형제의 자매를 뜻하고 민은수의 또 다른 그 형제를 말하는 그 들판이라는 거군.
네! 네, 맞습니다. 제 sister입니다. 이름을 부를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들판이라면 다 알아들어야 되는 건 알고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은혜를, 민은수의 은혜를 깹니까?
들판니가 스팸과 계란과 삼겹살을 다 먹어놓고 이강민 집사님께 전화해서 은수가 음식을 다 먹어서 먹을 게 없다고 할 때 가장 화가 납니다.
아, 그 영상에서 봤던 그 들판이가 그렇게 전화를 하는군.
그리고 컴퓨터를 하다가 갑자기 저한테 와서 야, 민은수, 너가 컴퓨터 많이 한다고 어른들한테 일렀냐고 할 때 정말 열받습니다.
아, 정말 그게 누가 혈기를 안 났는가?
안드로메다까지 폭발해버렸습니다.
자기를 잘 알고 있구만. 그렇다면 성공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지.
네!
그러면은 민수 훈련생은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하겠는가?
저는 찬양으로 이겨볼까 합니다.
아, 찬양으로? 좋아, 지켜보겠다. 도우미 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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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우미들은 무슨 역할인가?
저는 재판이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가 잘할 수 있는가?
은수 스팸 사와.
아주 들판이랑 똑같구만.
저는 저는 무슨 역할을 하면 되겠습니까?
넌 저기서 기타를 쳐서 찬양을 도와주도록 하여라.
알겠습니다.
은수 배고파 밥 줘. 엄마한테 너가 내 컴퓨터 많이 한다고 일렀지?
아니야.
은수 됐어. 은수 이제 필요 없어.
아니야, 안 그랬어.
은수 스팸 사와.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아주 잘하고 있구만. 누군가가 꼭 생각나야 됩니다. 이 강은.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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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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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야, 민은수 훈련생은 이렇게 승리했다.
예!
축하한다. 앞으로도 이렇게, 앞으로도 이렇게 은혜를 지켜가기 바란다. 알겠는가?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퇴장해라.
충성!
충성.
감사.
헤이 친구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최덕이다. 최덕이다. 나에겐 넘어가기 힘든 약점 하나 있지. 어때, 궁금하니? 궁금하다. 궁금하다. 그래, 알려줄게. 그건 박민서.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싸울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본 조교는 마지막 훈련생을 훈련하기 위한 조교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기 바랍니다. 마지막 훈련생의 모습을 보았습니까?
네.
자, 그러면 마지막 훈련생 들어온다. 실시!
실시.
빨리 뛰어!
훈련생 모자는 어디 갔어?
잃어버렸습니다.
모자 다시 쓰고 와! 삼 초 준다. 삼, 이, 일, 영 점 오, 영 점 이.
이, 일, 영 점 오, 영 점 영영.
어, 얘 아, 모자가 작어.
자, 모자가 안 들어가는 훈련생이지만 괜찮습니다. 자, 훈련생 이름이 뭔가?
박재정.
어허, 군기가 빠졌다. 군대에서 말끝이 다나카로 끝나는 거 모릅니까?
아,
다시 하겠습니다. 훈련생 이름이 뭡니까?
박재정이니 다나카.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하나 하면 정신, 둘 하면 차린다. 하나, 둘.
정신을.
자, 훈련생 잘할 자신 있습니까? 자, 일어납니다. 오늘만 봐주겠습니다. 자, 박재정 훈련생은 뭐에 제일 약합니까?
박민서가 까부는 것에 가장 약한 것 같습니다.
박민서가 까부는 거에 가장 약한 것 같다. 자, 그럼 박재정 훈련생에게 이 교관이 특별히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 도우미 등장!
감사합니다.
박민서, 내가 바로 박민서. 누가 바로 나는 박민서. 내가 박민서가 아니면 누가 박민서겠어? 그치요?
자, 자, 도우미 조용히!
박민서라 인정합니까? 나도 박민서.
너는 박민서다.
나는 박민서다.
으악! 그만, 그만! 그렇게 박재정 훈련생 오늘 신입이라서 벌써부터 그렇게 하면 질린단 말이야. 자, 박재정 훈련생. 박재정 훈련생이 은혜를 많이 받았을 때는 마귀들이 속임수를 쓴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평소에는 상대방 행동이 별로 거슬리지 않는다. 그러나 박재정 훈련생이 은혜를 많이 받았을 땐 상대방 행동이 매우 꺼림칙하고 거슬리는 것처럼 느껴진다. 예를 들어 박민서가 춤을 추고 있다.
박민서가 출마한 춤. 박민서가 출마한 춤.
저것은 바로 박민서가 출만한 춤이다.
박민서가 출마한 춤.
그러나
박민서가 출마한 춤. 춤. 춤.
도미는 음소거를 한다. 자, 평소에는 평소에는 저 춤이 아무것도 거슬리지 않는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지금 거슬리나?
아닙니다.
그러나 박재정 훈련생이 은혜를 많이 받았다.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까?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부터 박민서 행동이 이상하게 꺼림칙하고 거슬리기 시작한다. 음소거를 풀어주겠다.
춤. 박민서가 괴롭힌다. 아.
자, 자, 음소거. 이것이 바로 마귀들이 쓰는 속임수 전법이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이것을 신앙용어로 풀면 오해, 의심, 편견 전법이라고 한다. 명심하겠습니까?
명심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다시 정리해서 말해주겠다. 평소에는 상대방이 행동이 아무것도 거슬리지 않지만 은혜를 많이 받았을 때는 굉장히 꺼림칙하고 징그럽고 거슬리게 느껴진다.
보통 너가 은혜를 많이 받았을 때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도록 하, 일어나지. 명심할 수 있겠습니까?
명심하겠습니다.
자, 이 사탄의 계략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알려주시면 안 됩니까?
자, 목소리가 작다!
그것도 알려주시면 안 됩니까?
자, 박지정 훈련생의 열정을 봐서 내가 특별히 알려주도록 하겠다. 자, 민수 훈련생처럼 찬양으로 이겨도 좋지만 박지정 훈련생에게는 특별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다. 자, 평소에 민서가 저렇게 까불거리면서 거슬리는 행동으로 다가와서 너에게 오해, 의심, 편견을 할 때,
박민서가 하면은 깜짝거림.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는가? 바로 이렇게 한다. 주여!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외치면 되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이게 궁금하지 않은가?
그게 왜 제 잘못입니까?
자, 그 질문에 대해서 내가 답을 해주도록 하겠다. 첫째, 상대의 모습은 나의 거울이기 때문이다. 민서가 깐족거리는 행동이 결국엔 네가 나 언젠가 누군가에게 예전에 했던 그런 깐족거림이기 때문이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둘째, 자, 이렇게 깐족거리는 것이 올 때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너에게 내리는 수신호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인류를 위해, 기독교를 위해 우리가 회개해 줘야 된다는 하나님의 수신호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박지정 훈련생은 이렇게 인류를 위해, 기독교를 위해 회개해줄 자신이 있습니까?
다시 있습니다.
상대 모습을 내 모습으로 보고 회개해줄 자신 있습니까?
다시 있습니다.
자, 목소리가 작습니다. 할 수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자, 팔 벌리기 삼 회 한다. 실시! 자, 다시 목소리 크게 합니다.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연습을 해보겠다. 민서 깐족거릴 때 살짝 깐족해주기 바란다. 자, 어떻게 하는가?
주여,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좋아, 지금은 실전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지만 어디 실전에 갈 수 할 수 있나 한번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전에 돌입하겠습니다. 도우미 실시!
아, 아, 빨리 나와. 아, 박민서가 두 명이지. 우리는 쌍둥이. 죽을래?
박진호 훈련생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메롱메롱 메롱메롱.
주여, 제가 잘못했습니까?
아니지! 박진호 훈련생 그렇게 대답하는 게 뭐라고 하라고 했어?
오빠가 너무 짜증나. 빨리 짜증 짜증.
주여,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렇지!
용서해 주세요.
아, 오빠 짜증나.
까불 거야! 계속해!
다 제 잘못입니다.
못생겼어. 뚱뚱해. 아우, 팔십 킬로그램.
모두 제 잘못입니다.
그렇지, 너의 과거를 상상해!
용서해 주세요.
네가 깐족거렸던 걸 상상해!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더 크게 도우미들은 더 심하게 괴롭혀주길 바란다.
잘못했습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용서해 주세요.
죄송 잘못했습니다.
목소리 더 안 나옴?
아, 제, 제, 제 잘못입니다. 용서해 주세요.
자, 박진우 훈련생 이겨냈다. 아, 박진우 훈련생, 어, 당신은 이겨내었습니다. 이 본 조교는 박진우 훈련생 보면서 마음의 안도를 얻었고, 하지만 힘들었습니다.
아, 힘들었습니다.
박진우 훈련생, 뭐 이번 훈련을 통해서 뭐 느낀 거 없습니까?
전에 형들한테 말 안 들었던 게 생각났습니다.
그렇지, 말을 많이 안 들었지. 하지만 앞으로 민서의 깐족거림이나 누구의 깐족거림을 봐도 회개해줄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앞으로 인류를 위해, 기독교를 위해 희생하며 회개해줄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앞으로 내 잘못이라 생각하고 회개해 주겠습니까?
회개해 주겠습니다.
자, 그럼 한 번 더 보여주겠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주여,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자, 박진우 훈련생, 오늘을 기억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회개해 주길 바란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돌아가도록 한다.
충성.
충성! 자, 들어가지 말고 훈련생들 전환 집합. 훈련생들 오늘 죄 다이빙했다고 기죽지 말고, 그렇다고 이겨냈다고 자만하지 말고, 신앙은 넘어짐과 일어섬의 연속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넘어져도 자주 넘어지지는 말고, 자, 앞으로 잘 이겨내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우리가 준비했던 마지막 새로운 군가 향하리라를 부르고 이 연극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주는 없고 그냥 우리가 하겠습니다.
오, 멋있다. 야, 독수리 형제에다가 저,
박수 칩니다.
둘, 셋.
저, 저,
하나, 둘, 셋, 넷, 시작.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사탄 마귀 박살내고 주 앞에서 말씀하신 가나안으로 향하리라.
박살 나간다.
모든 고통 이겨내면서 굳건하게 말씀으로 전진하리라. 환난 의심으로 안개 속을 헤매이며 주께서 내려주신 계시의 말씀 향하리라. 공경으로 이겨내면서 어둠 속에 등불 삼아 전진하리라.
인사.